다 같이 살아갈 테야. 그대여 변치 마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제일 대 현역가왕 가수 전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또 여기 또 찬원이 오빠 팬, 팬 여러분들도 많이 계시고요. 안녕하세요. 네, 저기 뒤에 저희 팬 여러분들도 계시는데요. 네, 응원 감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 또 오늘 이천이십오 년 경주에서 열릴 에이펙 정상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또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시러 많이 모여주셨는데요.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열심히 노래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
아유, 감사드려요. 네, 정말 감사드리고요. 네. 첫 곡으로 그대여 변치 마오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여러분들 혹시 엠비엔 한일 톱텐쇼 아시나요? 네. 네. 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? 네. 한일 톱텐쇼라는 방송 프로그램에서 들려드린 곡인데 팬 여러분들께서 너무나도 좋아를 많이 좋아해 주셔서 오늘 한번 특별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여러분, 네, 어떠셨나요? 신나셨나요? 네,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제 목소리 혹시 잘 들리시나요? 네. 괜찮으세요? 네. 많이 춥지는 않으세요? 괜찮으세요? 네, 다행입니다, 여러분. 저도 처음에는 많이 추웠는데요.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뜨겁게 환영해 주셔서 굉장히 네, 하나도 안 추워요. 하나도 안 추운데 조금 조금 춥네요, 여러분. 그러니까 네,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제가 좀 덜 춥게 <laughs> 여러분들 아시겠죠? 네, 감사드립니다. 네, 다음 곡은 또 특별하게 또 신곡을 네, 한번 네, 들려드릴까 하는데요. 감사합니다. 제가 또 신곡을 엊그저께 냈어요. 사랑 에세이라는 곡인데요. 아이고, 아이고, 저희 팬 여러분께서 네, 감사드립니다. 세, 사랑 에세이라는 곡을 제가 엊그저께 냈는데 유명선 작곡가님께서 또 만들어주신 곡이라서요. 굉장히 노래가 너무 좋고 어, 가을밤에, 네, 지금 가을밤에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곡이라서 특별히 오늘 신곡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네, 여러분, 이 곡이 낸 지 이틀이 됐는데 어제 음원을 공개한 지 하루 만에 성인가요 차트에 네, 오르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. 감사드립니다. 네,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많이 시청, 많이 들어주시고 또 사랑을 주셔서 정말 네, 감사드리고요. 그래서 오늘 또 신곡을 특별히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많은 관객 여러분들 앞에서 저의 신곡을 부르는 건 처음이라서요. 많이 긴장이 되는데 네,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네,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.
머물러줘요. 그리워 다시 마지막 아직 좋아 지나갔다고 생각해 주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네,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앵콜을 또 이렇게 외쳐주셔가지고 사실 제가 준비한 곡은 네, 세 곡 정도예요. 세 곡하고 앵콜곡이 당연히 있겠죠? 여러분? 그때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, 네, 신곡 라이브 무대를 처음 했는데요. 어, 너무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제가 잘 불렀는지도 모르게 이렇게 금방 끝나버린 것 같아요. <laughs> 노래 좋은가요, 여러분? 네! 아, 괜찮았나요, 여러분? 아, 네, 감사드립니다. 네. 신곡 사랑 에세이 정말 네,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. 네. 오늘 이 무대가 너무 좋으셨다면 유튜브에 전유진 사랑 에세이 검색하셔가지고 유튜브 영상도 좀 봐주시고요. 네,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또 제가 신곡 들려드렸으니까 또 약간 저의 대표곡을 다음 곡은 준비를 했는데요. 현역가왕 혹시 보셨나요, 여러분? 네. 보셨습니까? 네, 감사합니다. 네, 다음 곡은 현역가왕에서 제가 들려드렸던 곡인데요. 신나는 곡이에요. 많은 분들께서 또 좋아해 주셨던 곡인데 또 이렇게 댄서 선생님께서 네, 나와주시네요. <laughs> 네, 여러분들 혹시 네, 아시겠습니까? 이 곡? 네, 남이가입니다. 여러분들 박수 많이 쳐주세요. 소리 질러! 박수!
그렇지. 우리 사랑은 연기처럼 사라지네. 지울 수 없는 가 사랑할 수 없는 차갑게 돌아서네. 지울 수 없는 가 사랑할 수 없는 우리 돌아와줘. 우리 나야. 경주 아이가. 우리 사랑은 연기처럼 사라지네. 지울 수 없는 나 사랑할 수 없는 네가 차갑게 돌아서네. 지울 수 없는 나 사랑할 수 없는 차갑게 돌아와줘. 우리가 너이다. 소리 질러! 우리 나니까.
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네, 앵콜 외쳐주셨는데요. 네, 그럼 정말 저도 앵콜곡 들려드리고 저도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아쉬우시죠? 그럼 정말 <laughs> 앵콜곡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앵콜곡은 특별히 또 오늘 안동역에서라는 곡을 준비를 했어요. 이 곡 다들 아시죠, 여러분? 근데 오늘 또 특별히 경주니까 경주역에서로 바꿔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곡이니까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중간에 마이크 넘길 거예요, 여러분. 잘 부르셔야 돼요.